아니, 에이미 프로님은 지금 선수 생활은 안 하시잖아요.
네. 네.
근데 같이 경기해보면 뭐 선수 못지않게 치시는데 연습을 하세요?
연습 전혀 못해요. 전혀 못해요.
못 하세요?
네네.
아, 그 티칭 프로들은 연습 안 합니까?
아니, 일 끝나면 이제 집에 가고 싶어서요. <laughs>
<laughs>
연습 안 하고 가요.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네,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제가.
네.
네.
네. <laughs> 한미은행의 줄리 선수 드라이버샷 하고 계십니다.
네, 한미은행이 현재 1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자, 결과는 어떨까요?
약간 좌측으로 갔는데요. 네, 여기 왼쪽에 나무가 큰 게 있어서 사실 왼쪽으로 가는 게 좋지는 않은데요.
아, 약간 좌측인데, 네. 자, 그 나무 뒤로 갔으면 샷이 어려울 것 같고요. 나무를 지나갔으면 그래도 샷은 보이게 되는데 잠시 후에 결과 확인해 보기로 하고요.
네. 네. 네.
자, 이제 켈코보험이 티샷을 하게 됩니다.
켈코보험. 네, 제임스 리 선수가 이제 티샷을 하시네요.
자, 켈코보험 제임스 리 선수의 티샷입니다.
오, 팔로스루가 굉장히 크세요.
아주 과감하게 치셨는데요.
네, 좀 좌측 날아간 것 같은데요. 아, 바운스가, 네네.
네, 오, 그러나 괜찮아요.
네. 살짝 나무 뒤일 것 같은데요. 샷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아, 저 나무 뒤에요.
네, 좌측에 나무가 큰 게 있어가지고요.
예, 제가 괜히 괜찮다 그랬네요.
<laughs> 아니,
<laughs> 저는 좀 오픈인 것 같아서.
페어웨이 랜드를 했긴 했어요.
네네.
괜찮은데, 네. 신시스의 송순철 선수 마찬가지로 드라이버로 멋지게 티샷 해주셨습니다.
네.
잘 치셨는데요, 이분.
저는 요즘에 골프장에 가면 에이미 프로가 해주신 얘기가 굉장히 뇌에 남는 게 있어요.
네, 뭔데요?
우리도 이제 뭐 밤내기 정도밖에 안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긴박한 상황에 몰리는 홀이 있어요.
네.
그럴 땐 과감하게 치자. 네. 그거 정말 좋은 팁인 것 같아요.
근데 원래 과감하게 치시잖아요.
생각 없이 치죠.
네, 아하하.
제가 생각 없이 치는 걸 상대방은 과감하다고 받아들일 수 있는데, 아, 저는 아무 생각 없습니다.
그렇죠. 저는 플랜해서 과감하게 치시는 거예요.
<laughs> 전 정말 아무 생각 없습니다. 잘 아시잖아요. 네.
<laughs> 잘 치시면서 왜 그러세요?
근데 과감하게 쳐라.
네.
그거는 참 좋은 힌트인 것 같아요.
네네. 과감하게 쳐서 못 치나, 막 무서워하다 못 치나 비슷하다면 과감한 게 확률이 좋고.
네. 오히려 과감하게 쳤을 때 실수가 나도 후회는 안 돼요.
네. 맞아요.
근데 이렇게 너무 조심해서 치다가 실수하게 되면 후회가 돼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거 아주 전 머릿속에 아주 기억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우리 신시스의 류효준 선수 8번 아이언으로 과감하게 세컨 샷을.
네. 거리는 세 팀 중에 제일 짧았지만 방향은 제일 좋아요.
네.
아우, 샷 좋았는데요?
오우, 잘 맞은 것 같은데요?
샷 너무 좋았어요.
자, 결과가 어떨까요? 역시!
와, 와,
와, 정말 좋은 샷 보여줬습니다.
와. 진짜 집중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laughs>
네, 켈코보험 그래도 오픈이 있어요.
네, 샷 있으신데요.
네.
지금 약간 드로우를 걸으셔야 되는 것 같은데, 진철이 선수, 과연 좋은 샷을 보여주실까요?
네, 아이언이 워낙에 좋은 선수라서 말이죠.
네.
자, 신중하게. 어?
약간 펀치샷을 하셨어요.
나무 맞았어요.
아하.
나무 맞고 우측으로 볼이 흘렀어요.
나무를 맞히셨구나. 약간 돌려치시려다가 제 생각에 왼쪽으로 시작을 했나 봐요, 공이.
근데 진철이 선수는 사장님이기 때문에 욕먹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마음대로 쳐도 됩니다.
<laughs> 근데 지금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네네.
<laughs> 자, 켈코보험의 리 선수가, 네, 저 선수는 직원이기 때문에 잘 쳐야 됩니다.
캘코봄의 제임스 리 선수는 벙커 쪽으로 가셨네요. 아하. <laughs>
자, 한미은행의 그레킴 선수 역시 지금 와이드 오픈입니다.
네, 샷이 있네요.
네,
네, 피칭 웨지로 세컨 샷.
세컨 샷.
약간 top ball. Oops.
볼이 그냥 굴러갔어요.
네, 굴러갔네요.
네,
땅볼.
땅볼. 자, 이제 한미은행도 3on 기회를 맞이했는데 지금 이미 상대방이 two on을 성공시켜놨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 샷이 정말 정교하게 잘 돼야 됩니다.
네, 붙여놨죠. 네. 잘 쳐주셔야 돼요. 네. 준리 선수,
네, 온그린에 성공은 했는데
온그린. 조금 길어요.
길었어요.
네.
내리막 퍼팅을 남겨놨는데 쉽지 않네요.
네. 저희가 원하는 건 딱 붙이시는 거였죠.
그렇죠.
<laughs>
예, 그래요. 저희가 원하는 거 맞습니까?
네. <laughs> 저희가 <laughs>
<laughs> 자, 켈코보험.
네, 진철이 선수 네 번째 샷을 하고 계십니다.
네, 네 번째 샷입니다. 아, 이 홀에서는 포인트를 얻기가 어려워졌습니다.
네.
아, 근데 뭐, 예, 벙커샷도 잘하시고.
나이스 아웃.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조별리그 같으면은 별 문제가 없는데 지금 패자부활전이다 보니까 조금만 실수도 이렇게 승부와 아주 직접 연결이 되네요.
네. 진짜 실수 하나만 가지고도, 네, 안 돼요.
네.
큰일 납니다. <laughs>
자, 내리막 거기다 긴 펫, 파펫을 시도하게 됩니다.
네. 한빛뱅크의 그레그 김 선수. 긴 파펫.
네, 신시스 파이낸셜은 지금 정말 이럴 때 이제 이런 마음을 이제 널널이라고 그러는데 널널한 마음으로 여유 있게 구경하고 계십니다.
<laughs> 네.
자, 한미은행의 그레킴 선수 파펫. 자, 파펫 약해 보이는데요.
아우, 좀 짧네요.
많이 약합니다. 이 내리막이니까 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렇게 칠 수밖에 없어요, 또.
네. 그렇죠. 롱퍼팅이라도 내리막이면 좀 조심스러워집니다.
네. 자, 그러나 이제 뭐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는 두 팀입니다. 켈코보험. 보기펫, 보기펫, 보기펫. 오, 잘했어요.
와, 너무 잘 치셨는데.
그러나 포인트 갖기에는 좀 어려워졌고요.
아깝네요. 네.
자,
신시스의 이제 송순철 선수가 버디 퍼팅을 하십니다.
two putt만 해도 1포인트를 가져가요.
그럼요. 그래도 이런 거 멋지게 넣어주시면 좋은데, 그죠?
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사기 충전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네. 버디 찬스.
아이, 너무 소심하게, 너무 안전하게.
아. <laughs> 붙이셨어요, 그냥. <laughs> 안전하게.
예, A형처럼 치셨어요. A형처럼. 저분 A형이 확실할 거예요.
<laughs> A형들이 골프 굉장히 잘 쳐요.
굉장히 섬세하죠.
네, PGA 투어에,
근데 퍼팅이 이렇게 짧아요. A형들이.
PGA 투어의 대부분이 A형이래요.
아, 그래요?
네.
아, 이렇게 되면 뭐 신시스가 한 포인트 가져가네요.
<laughs>
그래서 3번 홀까지 신시스 파이낸셜 2포인트, 한미은행 2포인트, 켈코보험 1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4번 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니, 프로 선수 중에 A형이 많아요?
네. A형이 많아요.
저는 좀 심장도 좀 튼튼해야 되고 과감해야 돼서 O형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네, 골프는 굉장히 섬세해야 되고 꼼꼼해야 되고 예리해야 돼서 아무래도 A형에게 더 적합한가 봐요.
예, 예. 우리 에이미 프로 피에는 A형이 섞여 있습니까?
A형이 섞여는 있습니다.
<laughs> 아, 그 얘기는 A형이 아니란 얘기라서 어떤 혈액형인지 짐작이 가능하네요. <laughs>
<laughs> 캐스님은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사실 O형인데요.
네.
저는 아무리 봐도 A형 같아요. 제가 스스로.
근데 제가 O형 분들 보면요.
예.
트리플 A형 같은 그런 있으세요, 기질이.
있죠, 있죠. 제가 그래요.
네.
제가 그래요.
네. 그래서 정말 세상 쿨해 보이시는데 다 기억하시더라고요.
다 기억해서 잘 때 잠이 안 와요.
네. 아, oh my god.
예, 잠이 안 와요.
진짜로요?
혼자 소설 쓰고 막 한 사람 죽였다 살렸다 하고 막 그렇습니다.
아하. 아, 그러면 triple A 기질이 있으시면 골프를 엄청 잘 치시는 게 맞죠?
triple A는 그런 A. <laughs> 아닙니다. 골프만 보면 저 아닙니다.
<laughs> 아이고, 신시스.
아이고, 이거 뭐예요, 티샷이? 아니, 겨우 지금 1점 다시 만회해놓고 티샷을 너무 짧게 보냈어요.
네, 좌측으로 가네요. 와우, good shot.
웨인 선수 정말 너무 부럽습니다.
시원시원합니다. 네, 리듬 너무 좋죠.
신장도 그렇게 커 보이지 않은데.
네. 벙커 들어가긴 했지만, 네네.
아, 근데 벙커에 들어갔네요. 아, 근데 샷이 너무 좋았어요.
네, 너무 좋습니다.
켈코보험은 데니엘리 선수가 티샷을 하기 때문에 2홀에서 1포인트 기대해 봅니다.
네. 네.
자, 데니엘 리 선수 티샷.
살짝 당겨진 것 같은데요?
예, 시작할 때 좀 왼쪽으로 시작을 했는데,
네. 그래도 파5라서 괜찮습니다.
네, 어우, 벙커에 들어갔네요.
아, 벙커 들어갔네요. 네네네. 왜 앞서서 연습하는 거 여쭤보셨었잖아요.
네네.
제가 경험이 있는데 대학교 때 이제 제가 15년 차였어요.
네.
골프를 친 지.
네.
근데 그때 이제 LPGA 선수를 하셨던 분이 저희 헤드 코치님이셨어요.
네네.
그분이 이제 8년 동안 코치를 하면서 골프를 한 번도 안 치셨대요.
네.
제가 쫄라가지고 같이 나갔거든요.
네네.
그날 8년 만에 처음 치셨는데 74를 치셨어요.
아.
제가 이해를 못 하겠는 거예요. 저는 그때만 해도 하루만 연습 안 해도 막 생크가 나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20년을 딱 됐을 때 한 달을 연습 안 해도 잘 맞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분에게 안 좋은 걸 배우셨네요. 연습 안 해도 된다라는 걸. 네? 아, 좋은 걸 배우셔야죠.
<laughs> 저는 배운 게, 아, 이게 쌓이면 20년이 경력이 넘어가 30년이 넘어가면 이제 그 쌓인 걸로 인해서 연습을 안 해도 나오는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그 근육에 그냥 그 swing이 장착이 딱 되는 것 같아요.
네. 그죠. 약간 양치질하는 것처럼, 네, 눈 감고도 그냥 하실 수 있는 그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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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분이 그렇게 되기까지 얼마나 연습을 하셨겠어요.
정말 많이 하셨겠죠.
그죠? 네.
네.
아, 이게 또 맨땅에서 샷을 해야 됐어요.
그래도 잘 오신 것 같은데요.
네네.
어우, 좋습니다. Good shot.
자, 지금 세 팀이 드라이버가 뭐 다 이렇게 좋지 않았고 결과가 그 다음에 세컨 샷들을 지금 치고 있는데 다 지금 좋지 않은 지금 lie에서 세컨 샷들을 치는데 이건 어떤 일인가요?
네. 네네, 지금 벙커에서 릴리프를 받으셨어요.
네. 벙커에서 릴리프를 받을 수 있는 것도 이제 몇 가지 경우가 있는데 아마 거기에 그 뭐 인공적인 어떤 불순물이 있었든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철이 선수가 두 번째 샷을 4번 우드로 하시네요.
아, 4번 우드로 벙커샷 했는데 너무 잘 날아가고 있는데요.
와, good shot. Wow. 너무 잘 치셨어요. 예. 4번 우드 요즘에 흔히 보기 쉽지 않은데, 그죠?
네네네.
제가 선수 때 2번 우드를 사용을 했었거든요.
<gasps> 2번 우드요?
3번 우드 말고.
그건 언제 써요?
그러니까 제가 주니어 선수 때는 단타였어요. 그래서 그걸 만회하기 위해서 3번 우드 말고 2번 우드를 쳤거든요.
아, 와, 2번 우드.
예, 그러다 보니까 5번 우드 대신에 4번 우드를 사용했었어요.
제가 10.5번 우드가 있거든요.
네.
어때요?
10.5번 우드요?
10.5도짜리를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아하, 글씨. 죄송합니다.
드라이버 10.5도 많이 쓰잖아요, 아마추어들.
네네, 맞아요.
근데 10도, 9도 쓰는 분들도 있잖아요.
10.5도. 네.
어떤 거를 권해주세요?
저는 이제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볼 구질이 높으신 분들은 9도 이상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네.
9.5도 이상.
9.5도 이상.
네.
근데 저는 10도나 9.5도만 쳐도 방향이 더 컨트롤이 안 되는 걸 느끼는데
네. 아하.
샤프트의 각도와 그 방향의 관계는 어때요?
네. 네, 페이스 각도가 설수록 아무래도 사이드 스핀이 더 많이 먹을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게 맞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아마추어가 10.5도 쓰는 거 괜찮죠?
10.5도가 가장, 네, 적합해요.
네.
네.
저희 이렇게 좀 사담을 나누고 있는데 이번 홀은 정말 모든 샷들이 실수가 많네요.
어떡하죠? 네.
그러니까 이 홀은 정말 실수가 조금이라도 적은 팀이 가져갈 것 같아요.
지금, 네, 켈코보험이 지금 서드 샷으로 네, 데니얼 리 선수가 해주고 계시는데요. 제일 지금 좋습니다.
네.
7번 아이언으로 레이업 하시는 것 같아요. 물 전에.
자, 지금 이제 끊어가는 거죠. 쉽게 말하면 데니엘 리 선수 원하는 곳에 오, 바로 갔는데요.
네, 네, 네. 아니요. 죄송합니다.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바로 갔어요. <laughs> 데니엘 리잖아요.
<laughs> 데니얼 리니까 끊어갈 리가 없죠.
데니엘 리. 아, 그럼요.
아, 실수했네요.
네.
<laughs> Nice on.
웨인윤도 바로 가죠.
바로 갑니다.
예, 웨인윤도 세컨 샷들이 다 실수가 좀 있었지만 서드 샷 대결은 웨인윤과 데니엘 리는 바로 가죠.
와.
근데 웨인윤 선수의 서드 샷 친 볼은 온그린에 성공은 못했고요.
네, 벙커 갔어요.
네. 자, 이제 신시스 파이낸셜이 지금 문제예요.
어우,
지금 저기 괜찮나요? 클럽이 망가지지 않을까요?
와, 거기서 치시네요. 막 돌이 있는데 치시네요.
글쎄 말이에요.
와우.
아, 그런데 결과는 좋지 못했습니다.
네.
자, 한미은행의 네 번째 샷은 벙커샷입니다.
네, 벙커샷 그레그 김 선수가 오, 뒤에 돌도 있네요.
지금 뭐 모래가, 잔모래가 많지가 않아서 이 벙커샷이,
네. 아, 쉽지 않았어요.
네, 그런데 잘 탈출했습니다. 일단
네, 네, 네. 그럼 이렇게 되면 켈코보험이 유리한데요?
제일 유리해요.
네. 진철이 선수가 버디 찬스 퍼팅하고 계십니다.
아니, 켈코보험이 2호를 가져가면 세 팀이 또 동률이 돼요.
네. 그러게요.
야, 정말 패자부활전 빡빡합니다.
네, 막상 막합니다, 진짜. 진철이 선수.
정말 중요한 퍼팅입니다. 버디 펫, 버디 펫, 버디 펫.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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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예, 조금 짧았어요.
오, 짧았지만, 네.
데니엘 리 선수가 파펫 마무리하기 때문에 무난히 파에 성공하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요.
네. 네.
그렇다면 한미은행의 이 펫은 꼭 성공해야 돼요.
네, 이럴 때 과감하게 쳐주셔야죠.
그렇죠. 그렇죠.
지나가게, 지나가게, 지나가게.
그렇죠. 그렇죠. 오!
와!
<laughs> 웨인윤 대단합니다.
와, 진짜 너무 잘 치셨어요.
성공은 못했지만, 야, 웨인윤 선수 정말 부럽습니다.
<laughs> 켈코보험의 데니얼 리 선수 역시나 나이스 파.
네, 파펫에 성공합니다. 그래서 이번 홀은 켈코보험만 1점을 가져가게 돼서 4번 홀까지 모두 2포인트로 동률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우메켄과 함께합니다.
엄선된 108가지 순수한 약초, 과일, 채소, 버섯과 곡물의 생명력을 고스란히 담아 한 알 한 알 정성으로 빚었습니다. 최상의 재료와 세 번의 발효 공정을 거친 일본 효소과학의 결정체, 우메켄 효소. 자연이 만들고 우메켄이 전합니다. 우메켄.
마음에 드세요? 하루에 한 번씩 꼭 하세요.
너무 좋다.
바디프렌드로 건강을 지켜주세요. 바디프렌드로 사랑을 표현하세요. 10년 더 건강하게 바디프렌드.
마음에 드세요? 하루에 한 번씩 꼭 하세요.
너무 좋다.
바디프렌드로 건강을 지켜주세요. 바디프렌드로 사랑을 표현하세요. 10년 더 건강하게 바디프렌드.
축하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이 많은 추가 혜택을 이제 서울 메디칼 그룹 메디케어 HMO와 함께 누리십시오. 시니어분들의 건강관리는 한인 최대 서울 메디칼 그룹. 전화문의 11380-0077, 11380-0077. 들어올 땐 응급, 나갈 때는 안심. 할리우드 차병원 응급센터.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가 인증한 심부전증과 만성 폐쇄성 폐질환 우수병원. 획기적인 응급 시스템으로 한인 커뮤니티의 건강을 지킵니다. 할리우드 차병원.
더 나은 내일을 향해 쉬지 않고 달려온 당신에게 갑작스러운 어려움이 닥칠 땐 당신 곁엔 항상 든든한 켈코보험이 있습니다. 더 나은 내일을 향해 함께 갑니다. 개인 보험에서 나스닥 상장 기업 보험까지 종합보험 서비스 켈코보험.